됐어?
응, 됐어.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어제하고 그제 삼 일 동안 고추밭에 지금 아주 정신없이 내가 왔다 갔다 합니다. 비가 안 와서. 예, 그래갖고 고추밭에 와서 지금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제가 영상 올린 거 탄저병이 이제 우리가 막 좀 발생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 약을 제가 삼 일 간격으로 두 번을 줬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가 너무 급한 거야. 이제 막 저쪽 뒤쪽으로 막 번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야, 이거 문제다 싶어가지고 이제 제가 기존에 쓰던 어, 약 말고 다른 약을 이제 농약방에 가서 문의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요즘에 아주 잘 나가는 약이 이거대요. 이건데 일단은 제가 두 번을 쳤는데 지금 한 삼, 사 일 지났죠. 사 일 지났는데, 어, 오늘 아침에 와보니까 요런 게 지금, 음, 나오긴 하는데 일단 더 번지는 것 같은 느낌은 안 들어요. 네.
이게 탄저병이야.
네, 이게 탄저병이에요. 이게 손자국처럼 이렇게 된 게. 네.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아봤는데도 우리가 요 달린 거를 좀 우리가 또 다 따냈거든요. 그래서 꽤 많이 따냈었는데 지금 또 이제 더 추가로 이렇게 돌아보니까 일단 그런 게 없습니다. 일단 예, 그렇게 번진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요거 강력히 추천을 해서 내가 요거는 이제 제가 어, 세 번 정도 치고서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더 있다가 효과가 확실히 제가, 어, 좋다 결과가 나오면 제가 그때, 예, 말씀을 드릴게요. 뭐 저도 그냥 무조건 추천해 준다 그래가지고 제가, 어, 또 이거를 또 바로 이렇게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기는 조금 그렇고, 그래서 제가, 어, 하여튼 요게 우리 거 결과를 보고 진짜 좋다라면 제가 유튜브에 올리는 걸로, 유튜브에 올려서 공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또 어김없이 우리 또 효과음이 들어갑니다. 비행기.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조심할 게 뭐냐면, 자, 요렇게 이제 어, 갈라지는 거하고 갈라지고 이러다 보면 또 꼭지가 빠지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그동안 이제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뿌리가 너무 가습하다 보니까 바닥에 있는 땅속에 있는 영양분을 제대로 좀 빨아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이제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끝이 무른다든가 갈라진 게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데, 아마 다음 주에 또 한 일주일 동안 또 비가 잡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을 이제 좀 신경을 진짜 많이 써야 됩니다. 그럴 때는 이제 나르겐이라든가 이런, 어, 아미노산 같은 거, 칼슘 같은 거 그런 거를 그 엽면 시비를 갖다가 좀 자주 해줘 가지고 영양제를, 어, 공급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지금 옆에 딱 하나 나와, 나왔는데 어, 느낌상 제가 보기에는 더 번지지 않고 약간 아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제가 두 번을 쳤으니까 오늘 저녁에나 어, 아니면 내일 저녁 좀 또, 아, 내일 모레부터인가 또 비가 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을 더 쳐보고서 완전히 진짜 효과가 있다 하더라면 제가 어, 요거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이게 우리 거 진짜 저쪽 뒤쪽으로는 되게 심했었거든요. 저쪽 뒤에 한번 가볼까? 음. 그리고 참 여기 바닥에 우리 유니칼슘을 갖다가 지금 여기 비료 되게 많이 줬죠. 예, 예.
잘 보여.
예, 이렇게 해가지고 바닥에 그냥 비료를 그냥 많이 줬어요. 추비를. 예, 또 비도 오고 날씨 이게 땅도 이제 축축하다 보니까 이렇게 주면 어, 이제 쑥쑥 영양소를 좀 빨아 먹으니까.
우리는 다음 주 정도에는 따야 될 것 같아.
어, 따야 돼. 이거 지금 따야 돼.
응.
우리 첫물 지금 고추 여기 봐봐 여기. 예. 지금 여기 봐봐요. 고추가 이렇게 많아. 예. 여기 지금 갈라진 것들은 이런 거 나오잖아요. 이렇게. 예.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음,
쭉쟁이가 됐네.
예, 꾹다리가 이렇게 빠지는 것들도 나오고, 너무 뭐 그동안 비가 많이 오니까 이거는 뭐, 그래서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 주에 또 한 일주일 정도 또 비가 잡혀 있기 때문에 하여튼 엽면 시비를 무조건 많이 해야 됩니다.
어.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예. 아, 여기도 근데 자세히 보니까 또 이런 것도 있긴 있네. 예, 예.
근데 아문 것 같아. 느, 느낌이.
어, 근데 조금 느낌이, 예, 번지는 게 조금 일단 막아진 것 같아요.
번, 응.
막은 거. 예. 이쪽 뒤쪽으로, 이, 아, 여기도 조금 있겠네. 예. 왜냐면 이쪽 뒤에가 저 앞에는 별로였었는데 이쪽 뒤에가 되게 심했었거든요. 여기. 예. 그러니까 이쪽 뒤로 지금 제법 많이 따난 상태에서
그럼 이런 거를 따서 좀 버리는 게,
일단 따서 버려야지 뭐. 예, 버리고, 예. 그리고서 이제 소독을 좀 자주 한 삼 일에 한 번 정도 좀 자주 해주는, 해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와, 여기 진짜 많이 달렸다 여기.
와.
예. 요건 아마 우리가 다음 주 정도에 아마 첫물을 따서 건조기에 한번 말려야 될 것 같아.
자기 뒤로는 아주,
예. 여기 아주 너무 이쁘다 여기.
음, 너무 이쁘네.
이쪽으로 진짜 진짜 많았었거든요. 이쪽 한 절반 삼분의 이 뒤쪽으로는 되게 많았었는데 우리가 제법 많이 따냈어요. 따내고 이제 이런 것들 갈라진 것도 제법 많았어요. 이런 거 갈라진 거. 예. 근데 요건 다행히 그래도 안 아물어지는 느낌. 음. 제가 이제 요번에 실수를 한 게 뭐냐면 장마 되기 전에 예방약만 제가 한 세 번 정도를 줬거든요. 그 탄저병 예방약만 한 세 번 정도 줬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그게 실수였던 것 같아요. 예방하기 전에 그래도 예방약도 예방약이지만 어딘가 이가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이 뒤쪽에 어디 탄저병이 걸린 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차라리 치료제를 주고서 치료제를 세 번을 쳤으면은 이게 이제 발생을 안 하지 않았을까. 근데 이제 그런 또 아쉬움이 제가 조금 남아요.
음.
네. 그 예방도 제가 이제 항상 예방, 예방, 고추든 뭐든, 음, 예방 차원에서 먼저 줘야만 된다 그랬는데, 요번에 탄저병은 제가 예방이 아니라 아마 치료제를, 장마 전이기 때문에 치료제를 줬어야 이게 아마 이 탄저병이 좀 없지 않았나. 우리가 이걸로 여기 땄을 때 콘티박스로 한 반 정도를 따냈거든요. 되게 아깝잖아요. 이만큼 잘 키워가지고. 근데 요번에 어쨌든 요거 지금 어 제가 지금 세, 두 번 쳤고 오늘 저녁에 한번 쳐야 될 것 같아. 또 토요일 오후부터 또 비가 잡혔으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좀 자주자주 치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치료제는 한 뚜껑이 이제 기준이다 그러면 이제 당연히 한 뚜껑을 쳐야 맞는 건데, 이제 탄저병 치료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쳐갖고는 사실 효과가 많이 떨어진대요, 기준치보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저는 보통 한 뚜껑 반 정도를 하는데 농약방에서 그래요. 두 뚜껑을 하래요. 치료할 때는 과감하게, 예, 좀 세게 주라 그러더라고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 어떻게 한 뚜껑을 할 때는 이제 그냥 기준치로 이제 농약을 만들 때, 어, 살충제를, 아니, 살균제를 만들 때 기준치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이제 탄저병이, 어, 왔을 때는 기준치보다 좀 두 배 정도 줘가지고, 어, 좀 효과를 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라. 그럼 농약방 그런 데에 있는 분들은 물론 이제 약을 팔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금까지 고추 농사 진 사람들, 그런 분들은 진짜 많은 분들을 갖다가 이렇게 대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노하우를 어떻게 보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농약방 사장님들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께서 강력하게 추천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한번 했는데, 하여튼 느낌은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제가 치고서 효과가 좋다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 하여튼
와, 저쪽에.
그리고 이, 이파리가 지금 청양고추도 한번 보자. 이쪽으로 와봐.
어? 어.
청양고추 어디 많이 달렸지?
와, 이것 봐. 청양고추, 여기.
이 청양고추인데 이게 지금 청양고추가 크기가 이만해요. 예. 여기 지금 약간 그 탄저병이 있어갖고 땄는데 크기 봐봐. 예. 일반 고추만 해. 어, 진짜 진짜 크다. 이거 이 정도면은 청양고추 심을만 하지. 근데 이거 매워서 큰 거는 못 먹어요, 다. <laughs> 근데 청양고추는 좀 늦네, 저거보다.
그러네.
어.
여기 이제 하우스인데, 하우스 안에는 이번에 물이 워낙 많이 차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빼줬지만 이렇게 아직까지 이제, 어, 땅이 굉장히 질어요. 예, 질어가지고 뿌리들이 아마 심하게 가습해서, 어, 전체적으로 뭐 잎사귀는 괜찮은데 이제 이 가운데 쪽은 양쪽으로 물이 찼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어, 조금 이파리들이 완전히 조금 망가진 것 같아요. 그래도, 어, 물을 바로 빼줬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난데, 햇빛이 좀 오늘 좀 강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쪽 왼쪽에는 그나마 좀 괜찮은데 가운데 거는 이제 이파리들이 아마 이게 거의 회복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여기도 참 고추가 되게 잘 됐는데 지금 저, 전부 다 청양고추인데 저쪽으로는 진짜 많이 달렸어요. 많이 달고 이제 완전히 딸 시기가 딱 돌아왔는데 이렇게 이제 한 좀 있으면 우리 청양고추도 한번 첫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이번에 물이 차는 바람에 아주 아쉽습니다. 이렇게. 음.